개새가 뭐예요? 개새?
저 리액션 걔세 듣는 걸로 바꿀게요. 그걸로 리액션 만들어야 하니 들어보셔야 해요. 해.
개새, 아, 알았어요. 개새. 오케이, 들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개새. 이건가요? 개새? 이거예요? 개새? 꼬챙이님 개새 이거 맞아요? 아, 맞아요? 개새. 꼬치님이 개새. 이거 신청했어요. 꼬치님이 개새. 아, 왜 놀래요? 노래 제목이에요. 꼬챙이님. 꼬챙이님이 뭘, 신- 그러니까 노래를 신청하신 거예요. 이거는 노래요. 꼬챙이님이 신청하신 노래인데, 개새. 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 제목이에요. 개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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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아, 다음이 잘 가요. 아니요, 전혀 재미 들리지 않았어요. 개새.
봄님 피고셨나요?
네? 개새.
뭔 개소리야?
아, 입에 붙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이런 나쁜 단어를 입에 붙이면 안 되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거, 이거 꼬치님 때문에 나 욕쟁이 되겠다.
역시 이 방에 정상인은 없어.
어, 나 빼고 다 이상해. 지금 육십팔 명 이상합니다. 저 빼고.
내가 제일 정상임.
뭐라고? 개새. 뭐래? 저는 비정상 아니거든요? 개새라고 발음한 거 귀엽다고요? 고맙습니다. 개새. 아니, 이 시간까지 남은 사람들은 거의 뭐 고인물이죠. 약비약.
누가 자꾸 내 이름 부르는데.
감사합니다. 뭐야, 개새 뭐야? 개새 뭐야? 누구야?
누굴까요?
몰라, 이 개새. 누구야, 개새? 개새 누구야, 개새? 누구냐고, 개새. 개새님이 누구예요, 개새? 몰라, 이 개새님. 아, 오빠님이에요? 오빠님이 개새님이구나. 오빠님이 개새 님이구나.
땅귀머리.